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이네요. 그래서 벚꽃 핀지는 지금 십일 일 차입니다. 십일 일 차. 자, 벚꽃 떨어지기 시작한 날은 칠, 팔, 구, 십, 십일 일. 어, 오 일 돼가나 그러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하염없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저녁에 시간이 안 날지도 모르고 또 저녁에 나오려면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낮에 지금 아, 지금 열두 시쯤 됐나? 이렇게 낮에 농장에 갔다 왔다가 오면서 이제 촬영합니다. 여기는 이제 바람물 공원이라고, 여기도 이제 창릉천 옆이고 이제 도래울 마을이라고도 하죠. 원흥이고, 거기에 이제 조그만 공원에서 이렇게 촬영합니다. 제가 이제 그전에도 몇 번 촬영했어요. 그래서 뭐 제 유튜브를 혹시라도 본 분들은 뭐 알 거예요, 어딘지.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자주 나오고 했는데 올해 뭐 바빠서 별로 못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난리죠. 음, 벚꽃이 이렇게 이제 흩날리고 있어요. 곧 다 지겠죠. 그래도 아직 이렇게 예쁘게 펴 있고, 아직 이제 늦게 피는 꽃들은 또 아직 뭐 풍성한 데도 있어요. 근데 여기도 아직 이제 볼만하니까 더 이제 열심히 보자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공원이니까 이렇게 이제 운동하는 분들도 있고 이제 뭐, 아, 피크닉을 즐기고 이제 그럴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제가 이제 스케줄이 없으면 저기 이제 있잖아요. 저기 우리 뭐 원두막이라 그러나, 저 누각에 가서 딱 앉아 있어도 되고 누워 있어도 되고, 뭐 커피 한 잔 가져와도 되고, 뭐 막걸리 한 잔 가져와서 마셔도 되고, 뭐 막걸리 이렇게 검은 봉지에 있으면 누가 모르잖아요. 그죠? 살짝 마시면 되지, 그죠? 또 사람 많이 또 보는 데서 마시면 좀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벚꽃 다양한데 또 동네마다 벚꽃이 다 틀려요. 여기도 지금 전혀 틀린 벚꽃이죠. 그래서 이 벚꽃도 이렇게 이제 보고, 뭐 다시 볼지 모르지만 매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이제 촬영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볍게 보고, 뭐 말이 필요 없는 건데 이제 너무 또 심심할까봐 한두 마디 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저 옆에 이제 또 아름다운 꽃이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많이 오고, 여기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 여기 자, 이 나무 또 이쁘죠, 그죠? 아, 꽃나무. 자, 박태기 나무라고 하죠. 자, 이렇게 또 꽃이 무슨 밥알 맺히듯이 박태기 나무가 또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박태기 나무도 한번 보고, 자, 그래서 이 아름다운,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자주 오세요.
아, 그럼요.
예. 아, 저 어, 어쩌다 왔는데 저 꽃이 이뻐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려고 그래. 예. 아, 여기가 너무 꽃이 이뻐.
자, 그래서 이제 동네 어르신도 이제 계시고 그래요. 그래서 뭐 꽃이 이렇게 착 펴 있으니까 좋잖아요. 저기 딱 앉아서 지금 놀기. 착, 아, 뭐 이게 멀리 안 가도 옛날 분들은 뭐 이왕이나 이런 뭐 저번에 이왕 얘기도 나왔지만 옛날 분들은 이제 아, 낙향하면 뭐야, 언더막 짓고 거기도 뭐 어떻게 뭐 어때야 배산임수 지역에다 이렇게 약간 높은 언덕에다 그리고 짓고 살았잖아요. 근데 요즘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지어 있으니까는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도 보면 뭐 꽃들 많죠. 뭐, 뭐 늘상 보는 거지만 여기 이제 제비꽃도 있고, 저기 또 뭐야, 아, 그쵸, 민들레도 있고, 여기는 이제 내가 또 막 뜯어먹기도 하는 그 저기야 뭐야 망초대고, 이거 크면 이제 제가 뜯어서 묵나물 되고 뭐 그냥 데쳐 가지고 뭐, 뭐 된장 무쳐 먹어도 좋고 그러죠. 뭐 다 아는 얘기지만 제가 이렇게 할 얘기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원에 이렇게 이제 아름답게 돼 있으니까 이건 내가 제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네. 자, 벚나무에도 또 이렇게 이제 막 버섯이 맺혀서, 아, 버섯을 잘라주는 게 좋을까? 왜냐면 버섯이, 어, 잘라줄까? 하나 잘라줄까? 벚나무가 못 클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래서. 자, 뭐 생태계니까 내가 뭐 건드릴 필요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어, 지나가다가 이렇게 꽃 찍어 놓고 보려고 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일상이니까 이제 기록해 놓는다고나 할까? 자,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일상을 적어 놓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제가 이제 또 그 뉴스에도 보니까 뭐 유근일 주필, 유근일 주필이라고 있잖아요. 그분이 뭐 뉴데일리에 뭐 기고한 글 보니까 그분이 참 글 잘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 얘기도 들어보니까 요번 이제 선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진 게 아니다. 진 게 아니다. 왜냐하면은 이십일 대 총선보다 여섯 석이 더 늘었다고 하잖아요. 아, 지역구가 여섯 석 늘었고 그냥 이제 전체적으로는 다섯 석이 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삼 석이었죠. 근데 이번에 백팔 석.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다섯 석이 늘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부산 이런 데서도 또 몇 명 더 돼가지고 백팔 석이기 때문에 더 좋다. 잘 된 거다. 그리고 또 행정부 수반 대통령이 있고, 그러면 그 정도면 크게 실패한 거 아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누구야, 한동훈이도 물러날 필요 없이 그냥 정치하면 되는데 무슨 죄 있는 것처럼 그 물러났다 이거죠. 잘못한 거 없죠. 왜냐면 더 늘었는데. 아니 만약에 이제 한동훈이가 없고 뭐 먼저 김기현 체제였다, 뭐 그 체제로 했으면 아마 이거보다 더 형편없을지도 몰라요. 진짜 뭐 야당이 이백 석 이상 차지해서 개헌 저지선, 뭐 개헌까지 하고, 어 뭐 윤석열이를 뭐 정권에서 뭐 탄핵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뻔했잖아요. 근데 그거 안 됐으니까 이제 성공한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뭐 정확히 봐야 되는데 뭐 서로 뭐 솔직히 정확히 보기 어렵죠. 저도 그렇지만. 그래가지고 또 요번에 그 어, 여야 투표수를 보면은 이제 민주당이 이제 오 점 사 퍼센트 더 많다 그러더라고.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별 차이 안 나죠. 백 명 중에 다섯 명이 더 민주당을 지지한 거니까. 그러니까 거의 뭐 똔똔인 거죠. 항상 반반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소선거구제로 해서 지역에서 뽑다 보니까, 근데 의석은 어디야? 국민의힘이 팔십사 석이 더 적다 이거죠. 민주당이 팔십사 석이 더 많어. 오 점 사 퍼센트 국민이 지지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가 균형이 안 맞는 거죠. 그런데 무슨 민주당은 뭐 자기들이 무슨 어, 어, 조국하고 뭐, 어, 정권을 다 자기 거 인양 뭐 큰 소리 빵빵 치지만 개뿔도 아니라는 거죠. 조국도 그렇지. 지금 이 심에서 어, 징역 이 년인데, 어, 삼 심, 어, 곧 감옥에 갈 인간이, 어, 나와가지고 뭐 열두 석 얻었다고 큰 소리 치고, 뭐 당선되자마자 일성이 뭐야? 뭐 검찰청에 가지고 한동훈이를 탄핵하겠다. 아, 한동훈이는 지금 사표내서 민간인 됐는데? 그렇잖아요. 한동훈이 욕심이 없잖아요. 근데 무슨, 어? 음, 조국이는 뭐, 뭐 검찰 독재 어쩌고, 어? 어디 가가지고 그래? 어? 검찰청 앞에 가가지고 딴 소리 하고 있어. 무슨 건방지고. 아니, 국회의원이 뭐야, 법을 만들어서 국민을 편-, 편안하게 살라고 법을 만들라고 입법권을 줬지. 저들이 무슨 뭐 검찰 탄핵한다고? 그래, 검찰 탄핵하는 게 뭐 있어. 탄핵하려면 판사를 탄핵해야지. 아니, 검사는 고발됐으니까 조사하는 거고, 어? 벌 매기는 건 누구야? 판사가잖아, 법관이. 그러면 법관을 조지해야지. 왜 매일 검찰 가지고 그래? 판사 새끼들이 지금 훨씬 더 잘못됐지. 개새끼들이지. 어, 뭐 사표 내고, 어? 뭐 판결 안 하고 지연하고. 어, 이재명이 사건도 지금 뭐 이 년이 됐는데 앞으로도 뭐 삼 년을 더 간대잖아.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잖아. 그게 뭐야? 사건이 한번 터졌는데 뭐 김문기를 모른다 그러잖아요. 김문기가 밑에서 무슨 뭐 했어요? 어? 재개발 뭐 무슨 그 뭐 공사, 어? 대장동 공사 설계를 다 해가지고 갖다 바치고 했는데 모른대. 그리고 나왔잖아요. 뭐 호주인가 어디 팔 박 구 일 가서 여행 가서 술 먹고 골프 치고 낚시하고 놀았어. 팔 박 구 일 했는데 그 사람은 모른대. 그런 거짓말을 시켜도 살아나. 이재명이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뭐, 어, 옛날에 선거법 위반돼가지고 대법원까지 갔는데 거기서 다시 살려줬잖아요. 누구야? 오십억 먹은 놈이. 그것만 먹었겠어? 그 왜 살려줬냐고 그때도. 뭐 그때도 그랬잖아요. 뭐 방송에서 한 것은 뭐 허위 공포가 아니다. 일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잖아요. 무슨 허위 공포가 아니야. 그럼 어디 가서 해야 허위 공포가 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라서 이제 그런 걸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둘 다 감옥 가야 되는 것들이 큰 소리 치고 있다 이거야. 그 의석 더 줬으면 법 똑바로 만들으라 했더니 매일 무슨 법 만드는 게 싸우고 한 사람 잡는 것만 하고 있어. 한동훈이가 윤석열이가 사람 잡는 거 했어? 아니, 그리고 윤석열이처럼 제대로 하는 사람 어디 있어? 어, 이십 개월 만에 의료개혁 하잖아. 그만큼 하는 대통령이 어딨어? 문재인이 했어? 누가 했어? 어? 그런 거 하잖아. 그리고 연금개혁도 해야 되고 지금. 어? 그리고 또 뭐야? 어? 노동개혁 했잖아. 어? 개판인 그, 어? 민노총 이런 거 다 때려잡고, 어? 그런 거 누가 했냐고.
근데 이제 그런 거 안 보고 무슨 뭐 조그만 거 봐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막 큰 거 그냥 계속 떠들고 이제 이래서, 어? 그래가지고 가짜 뉴스 만들어 가지고 무슨 아주 장난질을 하고 조그만 거, 어? 잡아가지고 난리를 치잖아. 그래서 이제 하여간 또 이렇게 상황이 그래서 아마 차를 빼야 될지도 여기 뭐 하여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여간에 요번 선거에서 뭐 이제 의원 수는 적지만 전체 국민을 볼 때는 뭐 진 게 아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서 적극 의료 개혁하고 또 연금 개혁하고 그래서 나라를 잘 살게 하고, 그게 이제 대통령이 할 일이고 우리 나라가 나아갈 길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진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우리 힘내서 또 민주주의를 지켜나갑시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왜 그래요? 뭐 누구랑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 않으려는 세력이 득세라니까 그걸 막으려고 하는 거지 왜 이렇게 나서겠냐고. 뭐 이십오만 원 준다고? 아, 나라 지금 빚이 얼만데 뭐 일 인당 빚이 이천이백만 원이래. 그럼 내가 보면 거의 일억씩 빚이 있어. 그, 그것도 문재인 때 빚 엄청 늘려놨잖아. 북한에 퍼다 주고 원전도 안 하고. 그 문재인 때 뭐 돈 버는 게 뭐 있어. 다 나눠주고 퍼주고 했지. 물가 부, 부동산만 올리고. 근데 그거 뭐 잘했어? 그런 사람을 또, 또 대통령 만들자는 거야? 그래, 감옥에 가 있는, 감옥에 갈 그런 인간들을 또 대통령 만들자는 거야? 뭐야? 몰라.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저도 이렇게 계속 배워가면서 이제 그래도 정치에 관심이 더 많아진 거야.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안 되잖아. 보수 세력들은 다 가만히 점잖게 있고 보수를 위한 언론조사 기관 한 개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전부 야당이래. 그러니까 그런 데서 밀리는 거야. 조작질을 자꾸 해대가지고 민주당이 잘한다, 더 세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하고. 요번에도 그랬잖아요. 다섯 석 정도가 뭐야. 어? 백오 석 나온다 그랬는데 백팔 석 나왔잖아. 몇 석이야 하여간. 어? 팔십오에서 뭐 백오 석 나온다 그랬나? 근데 뭐야, 백팔 석 나왔잖아. 이 새끼들이 그렇게 매일 조작질이나 하고. 하여간에 뭐 이렇게 제가 아 이거 벚꽃 얘기하다가 뭐 그냥 이 얘기 저기 할 얘기 없어서 했지만 벚꽃 지금 뭐다 십일 일 차다. 그래서 언제까지 더 벚꽃을 볼지 또 삼, 사 일 더 보고 하면 좋죠. 뭐 계속 꽃 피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나와서 즐기고 즐깁시다. 요만큼만 볼게요. 심심하면 구독, 즐거워도 구독, 외로워도 구독, 고통스러워도 구독. 근데 제가 막 크게 얘기 못하는 건 여기 사람들이 있어서 좀 미안해서 그래요. 자, 이만큼만 마치겠습니다. 피터였습니다.